도대체 다른 아이디어는 생각나지 않으셨던 건가요 <목소리로> 왜 사장님이 도대체 이런 수액 다위를 <목소리로> 만드시라고 한 거예요 뭐 직원들한테 내린 그런 건 없었습니까 아 물론이요 뭐 그런 것도 있었지만 저희가 아이디어를 제시할 때마다 사장님 항상 그렇게 말하시죠 우린 돈을 벌어야 한다 우리가 카드를 제대로 만들면 유저들은 그 카드를 사고 더 이상 돈을 쓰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말해요 아 이거 웃긴 얘기긴 한데 그래야 돈을 벌수 있다고 사장님이 그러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수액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희기 카드 마나 바인드. 상대가 주문을 쓰면은 어? 그 카드를 복사해서 영코를 만듭다 <laughs> 아, 무섭겠다. 마법 차단하고는 얘기가 다른데 이건 아예. 어, 아 그래도 영웅 카드. 오코 도적 카드. 아, 3사의 연계로, 엠살인데 3사짜리가 나간다고요? 3사 엠살맨? 이러면 너무 웃기잖아 엠살카드가 약간 기존의 유저들은 화가 날 수도 있겠군 <laughs> 전설? 영웅 카드, 리빙 만화 만화를 2, 2, 2로 바꾸고, 걔네가 죽으면 다시 돌려받는다고? 만화를 풀어라 그러면 네, so, yeah, when you cast living right. mana here, uh, you have 10 mana. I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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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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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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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h i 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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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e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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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 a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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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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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go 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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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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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 g o 정자, 정자, <목소리도> 만화를 풀어라 <laughs> 그런 거 있어 그러니까 알 m a 같은 거에 정자, 정자 넣어놓고 이거 있잖아요. 이거 넣어놨는데 첫 o get 정자, a t mana and then you're g o 리가 g to h a 나오고 그다음 잡히는 카드가 <목소리도> 야포. 뭐야 얘네. 아구나 수인을 선택을 하고 11로 아 복사 안 돼요. 아 미쳤다. 이거 쓴다. 타우리산으로 고존피. 아 미쳤다. 이거랑 이거랑 고존피 있잖아요. 3구잖아 타우리산으로 줄이면 2팔 되잖아. 고존피 한장 있으면은 저거랑 고존피 해도 되겠는데? 아또희귀야 그렇죠. <놀던> 미스트 s corrupting mist. It's a warlock spell. 다그 부패시키는 거. Ah 잠깐만. 야 근데 이거 코스트 너무 적은 거 아니야? 그거 쓰겠다 근데. 아 설마 그걸 쓸까? 울부짖는 명운 그 야생 카드 그내 네 하수인 전부 침묵시키는 거. 어? 성기사 살부 살부 아 이거 그거네 아까 3코스트 비밀 그 마법사 거 상대가 주문을 쓰면 영코로 나한테 되돌아온 a 거 그거 그 카운터는 에라 이이 s 거 k o s a 면서 무기 이로 j u m 도 웃는다 어이 없어서. 영웅의 일격 두매머 끼고 하면 되겠네 야! 제로스 반응 좋았냐? 아 선생님 근데 사람들이 전설 만들 그 비율 확인해 보니까 제로스가 제일 적요데요에이 <laughs> 전설로 만들어서 그런가? 그요이정도 에? 네? 아이, 그거 1600가루 들어가고 그러니까, 누가 제로스 같은 거 만들겠냐, 그 우리가 좀 너무한 거 같으니까. 그러면 희귀 카드로 바꾸고 무기로 바꾸자. 어때? 크으... 사장님 역시 아주, 사장님, 혜안이 어마어마하십니다. 유저들도 되게 좋아하겠네요. 제로스 같은 게 희귀 카드로 나온다니. 전설 카드! <laughs> 게스트다. 양궁 게스트. 1코스트를 7번 플레이하면은 그 여왕 카르나사를 얻는데요. 뭐야? 어? 랩터 종류가 많은가 봐요. 랩터 종류가. 근데 그 랩터가 뭔지 봐야 될것 같은데. 랩터 1코면은 인정이죠. 근데 어떤 랩터인지 보여줄거야 아마. 오! 진짜. 3술집 난투다. 거기다가 1코에. 전투의 함성으로 아, 들어오는데 아, 아, 카드 하나, 코뿔소 아, 아, 넣어놨다. 코뿔소 아, 아, 넣어놨어. 그래 그래 그래. 코뿔소에다가 <laughs> 어고 <laughs> 아, 선술집 난투, 뭐 하는 거야, 진짜. 아, 하스스톤 미쳐 돌아가는. 어? 아, 하스스톤 미쳐 돌아가. 내 손에 이 카드가 있으면 전투의 함성이 능력 있는 하수인을 낼 때마다